자, 성경이라는 정말 거대한 이야기의 서막, 그 첫 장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바로 오경이라고 불리는 성경의 첫 5권의 책인데요. 앞으로 펼쳐질 모든 드라마, 모든 갈등의 무대가 바로 여기서부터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이 문장이 정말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창세기라는 이 못자리에 아이디어, 인물, 그리고 약속이라는 씨앗이 심어지는데요. 이 씨앗들이 성경의 마지막 페이지까지 어떻게 자라나고 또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지 그 모든 이야기의 뿌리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오경, 영어로는 펜타추크라고 하죠. 이 말은 사실 그리스어에서 왔는데 말 그대로 5개의 두루마리 혹은 5권의 책이라는 뜻이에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바로 이 5권의 여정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지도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장엄한 청사진에서부터 시작해서 한민족이 마침내 약속의 땅 바로 문턱에 서기까지 이 거대한 서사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 바로 창세기입니다. 이 책은 온갖 처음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세상은 어떻게 시작됐을까? 인간은 어디서 왔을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그리고 그 속에서 희망의 첫 약속은 어떻게 주어졌을까? 그 모든 기원에 대한 이야기죠.
이 창조 이야기를 보면 정말 놀라운 패턴이 숨어 있어요. 한번 보세요. 처음 3일 동안은 뭐랄까 일종의 무대가 만들어져요. 하늘, 바다, 땅 같은 공간 말이죠. 그리고 그 다음 3일 동안 바로 그 무대를 채울 배우들이 등장합니다. 해와 달, 새와 물고기, 그리고 마침내 동물과 인간까지. 이건 그냥 막 만들어진 게 아니라 완벽한 질서와 계획 속에서 시작됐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그 완벽했던 시작은 금세 깨지고 맙니다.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분리. 이게 바로 성경 전체를 끌고 가는 거대한 갈등의 시작점이에요. 마치 옷의 첫 단추를 잘못 꿰은 것처럼 모든 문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이제 카메라가 줌인해서 한 가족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4대의 이야기인데요. 이 여정은 인간의 온갖 실수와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끈질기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죠. 근데 정말 흥미로운 건 창세기가 약속의 땅이 아니라 이 가족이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로 내려가는 장면으로 끝난다는 겁니다.
이 한 구절이 이 가족의 드라마를 정말 잘 보여줘요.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나오는 동생 야곱. 그의 이름 뜻이 발꿈치를 잡다, 속이다인데 이름 그대로 이들 가족의 역사는 경쟁과 속임수로 가득 차 있죠.
네, 그래서 창세기는 이집트에서 막을 내립니다. 잠시 동안은 귀한 손님으로 대접받으면서 평화를 누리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건 그야말로 폭풍전의 고요함일 뿐이었습니다.
야곱의 후손들은 자신들에게 어떤 운명이 닥쳐올지 전혀 상상도 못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가면서 이야기의 스케일이 말 그대로 폭발합니다. 이건 더 이상 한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수백 년이 흘러 이집트의 노예가 되어버린 한 민족이 억압과 기적적인 해방을 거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의 국가로 탄생하는 그런 거대한 대서사시입니다. 출애굽기의 핵심 갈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쪽에는 너희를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갓 태어난 남자아이들까지 죽임당하는 노예민족의 끔찍한 현실이 있죠. 이 둘 사이의 간극이 어마어마하죠. 과연 이 약속이 지켜질 수 있을까요?
이 10가지 재앙은요, 그냥 자연재해의 연속이 아니에요. 이건 당시 이집트인들이 신으로 섬기던 것들에 대한 정면 대결이었습니다. 나일강의 신부터 태양신 라까지 이집트의 신들을 하나씩 무너뜨리는 신들의 전쟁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파라오의 항복을 받아내는 마지막 재앙으로 클라이막스를 향해 달려갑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라오가 마지못해 그들을 풀어줬다고 칩시다. 근데 수백만 명의 노예들이 세계 최강의 군대를 피해서 어떻게 탈출할 수 있었을까요? 이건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이었죠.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성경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 중 하나가 펼쳐집니다. 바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죠. 앞에는 바다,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 그야말로 막다른 길에서 길이 열리는 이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은 비로소 진짜 자유로운 민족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자, 이제 그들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죠. 하지만 여기서부터 더 중요한 질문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 건데? 수백 년간 노예로 살던 사람들이 갑자기 자유를 얻었을 때 그 공동체를 유지할 규칙과 정체성이 필요했던 거죠.
그런데 약속의 땅은 바로 코앞에 있었는데 그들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불신 때문에 무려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게 되죠. 이 40년이라는 시간은 단순히 벌을 받는 기간이 아니었어요. 노예로 살았던 이전 세대는 광야에서 생을 마감하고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훈련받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나라에는 헌법이 필요하잖아요. 바로 이 10계명이 갓 태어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헌법과도 같았습니다. 이걸 잘 보면 구조가 아주 단순해요. 처음 4계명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 대한 것이고 나머지 6계명은 사람들 사이의 수평적인 관계에 대한 거죠. 이스라엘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기본적인 청사진이었습니다. 레위기나 민수기를 읽다 보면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이 성막에 대한 건데요. 이건 그냥 텐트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들 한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상징이었죠. 그래서 이 성막을 중심으로 어떻게 예배하고 어떻게 일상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세세한 지침들이 주어집니다.
자, 드디어 오경의 마지막 책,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마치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에게 모세가 남기는 마지막 유언이자 아주 열정적인 고별 설교와도 같습니다.
이 구절이 신명기 전체의 메시지를 압축해서 보여줍니다. 얘들아, 너희 앞에 생명과 죽음의 길이 있다. 제발 생명을 선택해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새로운 세대에게 과거를 잊지 말고 하나님께 신실하라고 마지막으로 간절하게 호소하는 거죠.
40년이라는 정말 길고 긴 여정의 끝, 마침내 목적지가 저 요단강 건너편에 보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여기까지 이끌었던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바로 그 땅을 밟지 못하죠. 바로 그 마지막 장면에서 오경의 여정은 멈춥니다.
이렇게 오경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약속의 땅은 눈앞에 있는데 그들을 이끌던 위대한 지도자는 이제 없습니다. 거대한 이야기의 기초공사는 모두 끝난 셈이죠. 이제 남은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새로운 세대는 과연 이 단단한 기초 위에 어떤 집을 지어 올리게 될까요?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